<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이렇게 한번 그냥 집에 있는 거 몇 가지만 좀 처분할 것들을 한번 가져봤는데 여기 있는 걸 좀 일괄로 되긴 하는데 일괄로 얼마로 할지는 아직 정해지진 않았지만 일단 개별을 좀 더 우대할 것 같아요. 너무 많아서. 일단은 여기 있는 거 다 빼주고 올게요. 그리고 영상이 많이 길어질 것 같은 점 죄송합니다. 요거는 일단은 5장인데 요거 이렇게 있고 이게 5장에 500원에 팔까요? 300원에 팔게요. 5장에 300원. 여기 이렇게 좀 틴트 묻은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페르소나 이거 4번 이거 좀 하자 같은 것도 조금씩 보시면 있으실 수 있는데 뭔가 지원이랄까? 얼룩진 것들이 좀 있어요. 그리고 요거 CD, 카메라가 좀 흔들리네. CD가 있는데 CD는 제가 4번은 지금 쓰고 있는 중이어서 2번 한 번도 안 쓰지 않은 2번 걸로 넣어드렸고, 포토북은 진짜 정말 새거같이 안에는 정말 새거같이 좋아. 새거같이 멀쩡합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이런 식으로 필통이 있는데 필통은 정말 상태 좋고 하자는 따로 없고 정말 사용하시기 좋으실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친구가 중국 갔다 와서 이거 뭔지 잘 모르겠지만 이거는 그냥 가격을 잠깐 말씀드렸는데 이건 일단 페르소나는 5,000원에 판매할게요. 정말 싸죠? 이거는 이 필통 그리고 2,500원, 이거는 그냥 3,000원으로 판매할게요. 비싸다고 친구가 말해주긴 했는데 괜찮아요. 이거는 이렇게 한 세트씩 들어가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조금씩 둘 다 사용한 거여서 1,500원에 판매할게요. 이렇게 해서. 그리고 떡메를 보여드릴게요. 이거 마늘 떡메? 이건 그냥 덤으로 넣어드릴 수 있어요. 떡메 많이 사가시는 분들. 이거는 98장? 97장 정도 남았고 이거는 2,000원이에요. 2,500원. 이건 2,000원. 이거는 2,000원, 1,500원. 그냥 떡메 많이 사시는 분. 네, 이거는 그냥 덤, 이거는 2,000원 할게요. 2,000원. 이거 1,500원, 1,500원, 1,500원.
가격을 정말 싸게 잡을 거예요. 처분이어가지고, 네. 그리고 안 팔려도 괜찮아요. 조금씩 하면 되니까. 교환도 받긴 했는데 화장품 5대예요. 이런 식으로 개진용 필터 이게 세 세트가 있고, 아니야. 이거는 판매 못할 것 같아요. 이거는 CU고, CU 메모지? 네, 그런 건 1,000원이에요. 여기 앞에는 하자 없고 여기는 조금씩 하자가 있어요. 영상으로는 잘 안 보이실 텐데, 그리고 여기는 뭐 살짝 섞여져 있다가 네, 그런 게 있고, 여기는 이런 식으로. 이거는 500원, 300원에서 500원에서 판매할게요. 이거는 그리고 할로윈 때 산 건데 1,000원 주고 샀어요. 이거는 500원 주고, 네, 500원으로 팔게요. 그리고 이거는 그냥 램봉 같은 건데 이렇게 다섯 개에 1,500원으로 할게요. 네, 1,000원으로 할게요. 그리고 이거는 BTS 월드. 이거 하자는 뭐 딱히 많이 조금은 하자가 있긴 한데 그렇게 심하진 않고 그렇게 잘 안 나니까 이거는 공식 굿즈이긴 한데 2,000원? 1,500원으로 할게요. 1,500원 싸게 줘봤습니다. 이거는 페르소나 앨범하고 BTS 월드. 이건 조금씩 하자가 있긴 한데 이건 얼룩 요쪽 진 거. 이렇게 해서 2,500원으로 판매할 거예요. 많이 사시는 분들은 2,000원으로 예매도 가능합니다. 그 3개 이상 정도는 사셔야지 됩니다. 이건 동표 X1 굿즈 2장 들어가 있어요. 이거는 그리고 인형. 정말 하자 같은 것도 없고 정말 멀쩡히 얼룩진 것도 없고, 그래서 이거는 2,500원으로 판매할게요. 그리고 이거 라이언 이렇게 이거는 1,000원이고요. 800원 할게요. 좀 이거 500원 이런 식으로 판매할게요. 이건 핫팩이고 이거는 300원, 이거는 잉컷 8장에다가 뭐 견치지 2장, 뭐 toilet paper 10장 정도 있고, 이거는 그냥 덤 같은 거 넣어드린 거고, 이것도 덤이야. 뭐 사실 분 있으시면, 근데 이건 좀 많이 사셔야지 드려요. 한 5개 이상? 그리고 이건 진짜 제가 너무 아끼는 건데 좀 하자가 있을 수 있거든요. 이런 곳에 좀 잠시만요. 초점이 이런 식으로 있어요. 이거는 5,000원에 판매할게요. 이게 뭔가 게 아니라 인터넷에서 진짜 해외 배송까지 한 건데. 그리고 이거는 박태. 이 BT21 박태고 반 이상 더 남아있어요. 그리고 이거 메시지 카드 10장 10장이 좀 섞여서 들어간 거예요. 이거는 이거 원래 1,000원인데 300원으로 팔게요. 그리고 이거는 지갑인데 좀 얼룩진 것도 있고 뭐 묻어있는 것도 있어요. 이건 그냥 지갑? 지갑이라 보시면 되고, 원가 2,000원, 이건 500원으로 판매할게요. 그리고 이거는 지민 이런 절정민 실자고, 이거 원래 2,000원일 텐데 1,000원으로 판매할 거고, 그리고 화장품 소개시켜드릴게요. 이 아이오페 미스트입니다. 새거이고, 이건 안 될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이거는 purifying deep cleansing foam 새거. 이거는 뭐지? 클렌징 워터입니다. 그리고 립 제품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그냥, 그리고 이거는 그냥 새건, 아니, 새건 아니고 그냥 다 쓴 거 그런 건데 그냥 돈으로 넣어줄 수 있어요. 근데 쓸 수는 있긴 해요. 이거는 2,000원이에요. 이거는 개당 2,000원입니다. 이런 것도, 시간이 좀 많이 갔는데, 이거 이런 립 제품이 4개 정도가 나올 건데, 이게 되게 23,000원으로 샀는데, 이거 좀, 이게 한 개라고 보시면, 이렇게 4개가 한 개라고 보시면은, 반 정도 사용했으니까, 이거 이렇게 4개로 일괄로 하시면은 6,000원으로 드리고, 개별로 하시면 2,000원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그냥 액티인데 좀 남은 거 드리는 거예요. 이거는 300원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인스인데 한 10,000원 정도, 원가가 10,000원 정도 들어가 있는 3,000원으로 팔게요. 이거 돈 보고 싶으신 분들은 옾쳇 들어와 주세요. 그리고 마스킹 테이프 이런 식으로, 이건 새 거고 22,500원인가? 그 정도 샀고 이건 반 정도 사용했어요. 이렇게 같이 일괄로 하시면은 2,000원에 드릴 수 있고, 이건 따로 하시면 이거 500원, 이건 1,500원 이런 식으로 드릴 수 있어요. 이거 헤어밴드였나? 네, 그거 들어가 있는데 이거 300원입니다.
이거는 3,000원 정도에 산 건데 방탄 이런 식으로 멤버 이런 식으로 있고 단체도 있어요. 이거는 1,500원으로 판매할게요. 하자도 없고 이거는 여기 방울도 없고 이 인스가 붙어져 있어서 이거 계산이 잘 돼요. 1, 여기 저기 일단 네, 일단 잘 되고, 네, 이거 3,000원, 원가가 3,000원인데 방울도 없고 여기 인스 붙여가지고 1,500원으로 판매할게요. 그리고 이거 동표 사각 스티커 1,000원인데 500원으로 판매할게요. 한 세트예요. 그리고 이거는 그냥 통 같은 건데 이거는 그냥 포장용으로 사셔도 드릴 수 있어요. 그리고 포토카드, 마지막으로 포토카드 보여드릴게요. 이거 테테그인님 슈처 3세트, 이거 방탄굿즈예요. 이것도 3세트. 아, 네. 그리고 출처 기재는 다 해드려요. 이미 다 해놨긴 했는데 이건 개찐님 출처 5세트 남아있습니다. 박스가 꽤나 워낙 크다 보니까 좀 팔이 안 달리는 데도 있어요. 고고님 출처 5세트, 출처 잡을린 거 이건 10장이 한 세트예요. 눈코텐님 출처, 래뽕님 출처 한 세트씩 있어요. 여기 있는 재고가 다예요. 저도 이것들을 다 처분한 줄 알았는데 아직 남아있더라고요. 이건 세 도안이 있는 거고 이것도 세 도안이 있는 건데 어제 들어오시면 구매 하나 뭐 교환하실 거는 네, 제가 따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 정말 죄송합니다. 이거 여기에 이런 게 두 장씩 들어가 있는 건데 1,000원인데 500원으로 판매하고 있어요. 그럼 이렇게 처분 방식 해놨습니다. 그럼 안녕. 아, 그리고 교환하고 구매만 받고 교환은 웬만하면 틴트 많이 받아요. 페리페라 틴트 같은 거 많이 받아요. 그럼 안녕.